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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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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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왜? 어! <laughs>
찾은 거지. 동면 중이었어.
음,
이 친구
여왕벌이야?
등검은 말벌 같아.
등검은 말벌입니다. 와, 나무 속에 말벌이 있을 줄 몰랐어요. 하지만 오,
여기도 뭐 있어, 여기도 뭐 있어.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 아, 추워 추워 추워. 이 추운 겨울을 맞아 에그박사 산속에 들어왔는데요. 오늘도 역시나 에그박사, 양박사, 웅박사의 대결이 시작됩니다. 자, 일단은 양박사에겐 비밀이고요. 어떤 대결이냐? 자, 주변에 보면은 쓰러진 나무, 썩어가는 나무들이 굉장히 많은데 겨울이 되면 그 나무 속에 숨어서 잠을 자고 있는 생물들 찾기 대결입니다. 나무의 크기는 바로 아래 봐봐. 요런 나무 일단 테스트. 지금 양 박사가 도끼, 도끼로 이게 패야 되기 때문에 도끼를 구하러 갔습니다. 어우, 어우, 단단하네 이 나무는 좀.
누가 일 등 할 것 같아?
웅박사가 이 겨울에 보면은 웅박사가 굉장히 또 잘 찬단 말이죠. 하지만은 최근에 대결을 보게 되면은 제가 아, 손 치워 손 치워. <laughs> 제가 아 운이 좋은 건지 아니면은 이 자연과 소통을 잘해서 그런 건지 잘 찾, 아이고 치워 치워 치워. 잘 찾는단 말이죠. 그래서 이번에도 우승은 뭐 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왔어!
도끼 사왔습니다.
자, 도끼를. 야, 도끼를 사왔네. 자, 이제 도끼가 왔으니까 저희 대결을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제한시간 일 분 안에 가위가위보 순서대로 일단 나무를 찾아야 돼요. 나무는 하나에서 두 개까지, 세 개는 안 된다는 사실. 들고 오다가 부러져가 세 개가 됐다. 그러면 그 중에 하나 아니면 두 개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가위가위보를 해야 돼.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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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웅박사 꼴등.
아,
자, 가위바위보! 아, 일 등입니다. 일 등.
한번
<laughs>
어,
해봐봐.
그럼 제가 먼저 아, 제한시간 일 분 안에 나무를 두 개, 목표는 두 개, 두 개를 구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 한번 재주세요.
자, 누르고 출발하세요.
네, 시작! 딱딱딱. 일 분 생각보다 길어.
자,
자, 부서지고.
여기서 할 건가요?
이십 초 경과.
웅박사!
어?
저기 저기 저기.
<laughs> 아, 이거 빨리 뛰어야 되네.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자, 제가 구해온 나무 일단은 요 나무 아까 <laughs> 살짝 보였을 텐데 <laughs> 일단 요 나무 제가 하나 구했고요.
오, 좋은데?
일단은 가장 큰 거, 큰 거부터 봐야 되니까 요 나무 하나 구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아, 아마 균사가 있던 어, 버섯이 나던 곳인데, 여러분 보세요. 여기 벌써부터 어?
와, 시큰을 벌써 확인했네.
나 눈에 멀리서부터 이거 보고 왔다니까.
사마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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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마귀 같이 생긴 풀.
풀도 있고. 자, 그러면 이게 진짜 잘 부서져요. 들고 오는데 막 두둑 떨어지더라고.
근데 왠지 많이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나무가 오래됐어.
어.
오래돼가지고 보니까 이게 먹고 있었던 흔적은 있는데, 먹은 흔적도 있고 생활했던 흔적도 있는데 아, 다 나갔네.
빠져나갔네.
아, 이거 지금 힌트가 될 수 있는데 이러면 이쪽 안까지는 그러면 보통 이제 안 들어간다는 얘기가 될 수 있거든요. 이 정도. 홍박사!
오!
오! 오, 뭐야?
오!
오!
뭐가 있는데 안에?
오! 사슴벌레 애벌레 같은데? 사슴벌레 애벌레죠?
음, 애사슴벌레로 추정이 됩니다.
아, 사슴벌레 자고 있는 사슴벌레 애벌레 한 마리 찾았어요.
제법인데, 저거 딱딱한 나무.
아, 역시 나무에 끝까지 찾아야 된다는 사실. 한 마리 나왔고요. 살아있어요.
움직여, 제 심판 해보겠습니다.
아,
죽었습니다.
어? 아니야.
아니, 죽었어요.
움직이잖아.
자, 인정해드리겠습니다.
살았어요.
살아있습니다.
두 마리.
두 마리.
자, 두 마리.
여기 더 있어.
두 마리 찾았습니다.
찾아볼까? 찾았어. 두 마리 있고. 자, 이제 제가 아껴둔 나무가 있거든요. 이거 엄청 긴 나무. 와, 긴 나무 있어요. 긴 나무. 자, 가보겠습니다.
단단하네요.
아, 하늘소 애벌레 나왔어요. 어?
어? 어디 갔노?
어, 여기 또.
<laughs> 아, 이렇게 되면 큰일 납니다.
방언, 방언 터졌어요. 방언.
자, 일단 확인, 확인 좀 해볼게요.
자, 살았어요. 그거 입기.
어, 지금 동면 중이라서 네.
네, 동면 중입니다.
안 움직여요.
인정해드리겠습니다. 하늘소 애벌레죠?
네.
네.
아, 자, 이거 만족해야겠다.
세 마리?
세 마리 세 종류.
어,
아, 자, 일단 세 마리. 세 마리를 일단 찾았고요. 다행히도 종류가 또 세 종류예요. 그래서 다양한 생물을 볼 수가 있는데, 아, 여러분들 한번 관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꿈틀꿈틀 거리는 애벌레들을 맞는데 가장 큰 친구가 요 애사슴벌레의 유충 애벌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있는 갈색 요 친구는요, 어, 토종 거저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그 mealworm, mealworm도 이제 거저리잖아요. 요 친구도 이제 자라면 mealworm이 될 텐데 색깔이 아마 조금 다른 갈색 거저리. 그리고 옆에 새우깡처럼 생겼다고 하는데 이 친구가 이제 바로 하늘소의 애벌레입니다.
한 가지 빠졌죠?
뭐?
장수풍뎅이 애벌레. 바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나무에서?
나무에 잘 없지. 땅바닥에 있을 것 같긴 한데. 자, 할까요?
누르, 누르고 출발하면 돼.
시작! 여유롭게 가면 됩니다. 뭐 급해질 필요 뭐 있어. 여기 나무가 엄청 많은데.
급해야 되는데.
오, 여기 하나 있는데? 이 친구 어디 놔두면 돼요?
뭐 알아서 두세요.
네, 여기 일단 놔둘게요.
자, 한 개 확보.
자, 요 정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삼십 초.
어, 괜찮아.
오.
자, 요 두 친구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과연.
오, 안에
자, 벌써부터 찾았습니다.
뭐지? 음, 지네 같아.
붉은 지네인데 양 박사도 처음 보는 지네를 발견했습니다. 자, 지네 한 마리, 애벌레 같이 생겨서 애벌레인 줄 알았는데 붉은 지네입니다.
새끼네, 새끼네.
어.
오!
오, 과감하게.
오.
자, 요쯤에도 이제 나올 것 같은데.
촉촉하네요.
오, 오, 찾았다! 뭔가 찾았다.
어?
뭔가 찾았어.
뭐?
자, 섬세하게 마치 공룡 화석을 찾는 것처럼 따뜻한 곳으로
섬세하게 부탁드립니다.
아, 살아있어요.
네, 들어가겠습니다.
인정! 두 마리째.
두 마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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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왜?
올라와서 불러.
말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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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벌 찾았어.
어! <laughs>
찾은 거지? 동면 중이었어.
음,
이 친구
여왕벌이야?
등검은 말벌 같아.
등검은 말벌입니다. 와, 나무 속에 말벌이 있을 줄 몰랐어요. 하지만 오, 아, 잠시 지금 말벌 이거 인정해주나요?
여기도 뭐 있어, 여기도 뭐 있어.
빨리 인정해주나요?
어, 인정, 인정, 인정.
자, 말벌 인정 받았고요. 야, 저리로 가.
<laughs> 말벌 통에 넣어야죠.
에?
통에 안 나오면 인정 안 됩니다.
이렇게.
자, 네 마리째, 네 마리째.
자, 현재 양 박사가 찾은 거 저기 지네 한 마리, 말벌 한 마리, 그리고 노린재 한 마리, 그리고 요 미럼, 어, 미럼 친구 총 네 마리를 잡았습니다. 자, 네 마리로 끝나겠습니다. 웅 박사한테 이제 어, 장갑과 도끼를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웅박사 차례고요. 나무를 이제 한 네 개 정도 봤죠. 에그 박사가 찾은 나무, 양 박사가 찾은 나무를 봤는데 그 나무를 보니까 조금 감이 오는 것 같아요.
시...
딱? 오, 터치가 잘 돼.
두 번 누르는 중.
자, 뛰어.
자, 일단 나무 하나 확보. 자,
자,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
나무가 무겁다는 건
안에 생물이 많을 수도.
딱딱 딱딱하다는 거. 나무가
오, 벌써 시큰.
시크는 항상 있었어, 근데.
아, 있어야 될 텐데. 나무 상태는 아까 양 박사가 찾은 나무랑 비슷해요. 오, 하나 찾았습니다.
뭐?
여기 하얀
과연.
아, 거절이네.
오, 찾았다.
거저리가 아니라 파리 종류의 유충 같아요. 등에. 여기 시큰이 굉장히.
자, 일단 한 마리.
움직였어! 움직였어요.
자, 일단 한 마리 확보.
움직였어요.
자, 웅박사 같은 경우에 이 나무가 끝나면 그냥 다 끝나는 겁니다.
왜요?
자, 이제 일.
<laughs> 여기 있잖아요.
<laughs> 저거는 뭐 지나가는 어디 바닥에서 하나 끌고
<laughs>
어, 시큰 라인 찾았어, 이제.
와가지고
자, 거저리.
인정해주나요?
어, 너무 작다.
저거 나 아까 그냥 넘어간 크기보다는 좀.
저도 이거 한 마리 잡고 나머지는 다 풀어줬었는데.
원래 겨울에는 성장 중이기 때문에 작아요, 애들이.
자, 두 마리.
자, 시큰을 따라서 와서 봤는데 사슴벌레는 없고요.
어?
거저리.
오, 거저리 성충이죠?
어, 거저리 성충 나왔습니다.
아, 움직여요. 거리는 움직여.
살아있어요.
살아있어.
제가 알기로는 보라거저리 같은데? 보라거저리.
이거는 다 다섯 마리 해줘야 돼.
어?
에이.
다섯 마리 해줘야지 이거는.
사슴벌레야?
성충이야?
우와!
자, 성충이 나와버렸습니다.
이 겨울에 성충을 찾았다고?
네, 사슴벌레 수컷.
어,
요 친구 이제 사슴벌레들이 주로 이제 겨울에는 이렇게 나무 속에 들어가서 겨울잠을 자잖아요.
오,
웅박사 찾았네.
오, 성충을 찾아버렸습니다.
어, 여기 보면은 번데기 방이죠 이게.
아, 아, 태어난 지.
어, 어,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어요. 이 번데기 방에서 바로 발견된 겁니다. 우화한 지 얼마 안 돼서 약간 붉은기가 돌고 있습니다.
안 움직여. 아,
살아있어요.
맞아. 겨울에는 거의 움직임이 없습니다. 이 친구들 에너지가 없기 때문에 겨울에는 이제 움직이지 않음으로써 에너지를, 에너지를 이제 아끼는 거죠. 자, 이 친구 인정하겠습니다.
아, 웅 박사가 다섯 마리로 사슴벌레까지 찾아서 일 등이 되었네요.
내용까지 좋았습니다.
어, 내용까지.
내용까지. 하지만 말벌은 못 이기지. <laughs>
자, 지금 <clears throat> 에그 박사 벌칙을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안 했어요.
자, 오늘의 오늘의 벌칙 같은 경우에 모래찜질 아닙니다.
벌칙 얘기를.
바로 낙엽찜질이라고. 입수할래, 낙엽찜질할래?
여러분, 여러분 오늘 이렇게 겨울을 맞아서 아, 폐나무에 숨어있는 생물 한번 찾아봤습니다. 다음엔 어떤 대결이 있을지 기다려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라고요. 안녕. 와!
우와!
에그박사 나타났다.